안녕하십니까, 트럭건티비의 듀크입니다. 제목과 같이 부품 교환, 맛교환 십칠과 십구 엑스의 부품 호환성에 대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고 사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 추워.
하부 프레임을 비롯해 가지고 이 뒤쪽에 있는 부품들은 치수에 차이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유의미한 차이점을 갖는 부품은 이 recoil spring, 그리고 총열, 슬라이드 이 세 가지인데 한번 바꿔가면서 사격을 해보고 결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구에는 십칠 recoil spring이,
십칠용 좀 튀어나와 있는 recoil spring인데 십구에 넣고 한번 사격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십구 recoil spring은 십칠에 안 돼요.
십칠에는 십구 recoil spring이 결합되지가 않습니다.
될라나 이거는 사격이? 왠지 느낌이 원래 십구보다 좀 더 튀는 느낌입니다. 십칠 슬라이드가 더 무겁기 때문에 이 탄성이 좀 약한 게 아닌가 라고 한번 소설을 써보겠습니다.
십칠에 십구 총열을 끼우면은 지금 결합은 됩니다. 빈총입니다. 근데 와, 나도 무서워서 사격은 못할 것 같습니다.
십구에 십칠 총열만 끼운 겁니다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되는 것만 일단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아무 문제 없는데요. 원래 얘 총이었던 것처럼.
작동은 이상이 없습니다. 슬라이드 스탑이 안 걸리네요. 뭔가 네, 사격은 될 것 같습니다.
이거는 십칠 프레임에 십구 슬라이드를 올리고 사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조짐이 좋지 않은데요. 세 발 쐈는데 아, 계속 잼이 생기네요. 아이씨, 작동이 잘 안 되네요. 이것도 안 되는구나.
그럼 십구 엑스 프레임에 십칠? 네, 이 글락 사십칠이라고 저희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모델이 있는데, 여기 이제 슬라이드 아래쪽이 커버가 된 모델인데, 예, 글락 사십칠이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.
뭐야 이거? 아이씨, 아이씨, 아, 아, 아이, 뭐야, 탄창이 호환이 안 되잖아. 에헤이.
여러분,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. 쓸데없는 게 시간 낭비, 고민, 마음고생하지 말고 여러분 올해도 쾌변하세요. 오, 춥다.